주상절리 가는 길인데 저 관광버스가 같은 길을 가는 것 같아서 내비보다 저 버스를 믿기로 했습니다. 그냥 3시부터는 입장할 수 없다.
두 명이야, 성인.
네, 앞에 꽂아주시고요. 주상절리길 가시는 거 맞으세요?
네.
네, 2만 원입니다. 상품권은 두 분에서 10,000원, 철원에서 식당, 카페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.
네. 이거 봐, 이거, 이거.
우와.
철원 사랑 상품권.
이걸로 식사나 이런 거?
어.
여기서 어묵 사 먹고?
어, 그럴까? 그냥 이걸로 어묵 다 때려 먹을까?
우와. 우와. <gasps> 이렇게 걷는 건가 봐. 진짜 무섭다.
와, 쩐다. 어?
<gasps> 저 이거 다 건너야 되는 거야, 계속?
그런가 봐.
무서운데 생각보다 그러면? 나 생각 안 하고 왔는데 그럼 진입했는데 <laughs> 생각 못 하고 진입했는데 이거 계속 걸어야 돼요?
어.
헐!
어때?
무서워.
<laughs>
생각 못 했는데. 아니, 난 여길 내가 진입한지도 몰랐어. 이걸 지금 계속 쭉 걸어야 된다는 거죠?
어, 와.
나 아무 생각 없이 와서 지금 좀 무서운데?
그러네.
우와, 이거 봐.
야, 절로 못 갈 것 같은데?
우와, 이거 어떻게 가?
나 한번 가볼까?
아니, 일로 갈 수 있다고?
어, 그렇지.
이거 너무 무서운데?
<laughs>
아, 좀 무서워.
야, 여긴 진짜 무섭긴 하네. 야, 이 밑에 보시면, 우,
무서워. 무서워.
끝내준다.
바위.
우와.
가만히 있으면 좀 흔들리는 것 같아. 무섭지?
어, 쫄보, 쫄보, 쫄보.
저거 출렁다리 아니에요?
<laughs>
진짜 아찔하다.
어, 와. 어, 다리 건너야 돼. 야, 흔들린다. 대박.
이거 좀 흔들린다.
어.
여보, 이거 좀 무서워.
<laughs> 어, 무섭다, 이거 진짜. 리얼.
아, 나 이거 좀 무서운데?
야, 손 잡지 말고 그냥 확 걸어, 가운데로. 어. <laughs> 그러니까, 와, 진짜 무섭네.
왜 이렇게 흔들려?
근데 이게 좀 괜찮네, 생각보다. 왜냐면 이쪽이 좀 뭔가 안전해 보여.
이거는 좀 더 괜찮다. 근데 엄청 흔들려. 대박.
<laughs> 옛날 사람. <laughs> 물속이 좋고. <laughs>
와.
노인 옆에 있으니까 좀
그렇다. 이거 좀 무서울 것 같아.
와.
가자.
갑자기 등산? 계속 오르는 건 아니겠지?
그런 것 같진 않아. 오, 우리나라 지도 같아요. 그지?
<laughs> 그렇다. 홀교? 우와. 천천히 조심해.
안녕. 가자.
헐.
Let's go.
우와. 오. 무섭다. 우와.
미쳤다, 미쳤어.
오.
소 뚫는.
<laughs>
오. 힙. 지친 뽀녀.
마지막 힘을 내봅시다.
<laughs> 아, 여기서 디리디리디 디리디리디.
여기서? 여기.
여긴데 더 가야 돼.
아, 그럼 끝까지 가고 싶은데 저만큼 남은 거면?
근데 <laughs> 이제 안 무서워.
<laughs>
처음에 엄청 무서웠는데 이것도 익숙해졌어.
처음에가 진짜 무서웠다. <laughs> 힘들어. 잠깐 쉬어야 될 것 같아. 잠깐만 쉬어갑시다. 아, 뻥 뚫리긴 한다. 원래 보통 저 끝에 가서 셔틀버스를 타고 가는데 우리는 그냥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갑니다. 우리가 지금 마지막 손님이 되어버렸구만.
오늘 마지막이래요.
지금 시간 몇 시지?
지금
3시 입장 마감이 돼버려서.
3시 40분.
아, 3시 40분?
응.
얼마 안 됐네? 우리 2시, 1시간, 1시간 10분 걸렸다.
근데 스카이워크.
마지막 타이워.
바람 많이 불면 진짜 무섭겠다. 근데 뭔가 되게 튼튼한 느낌이야.
나 지금 시뮬레이션을 돌렸잖아. 이게 만약에 깨지면 나는 바로 손으로 이 봉을 잡아야겠다.
근데 깨지면 죽었다고 봐야 돼.
진짜 왕복하면 만보 코스.
왕복하면 만보여행.
이렇게 왕복해서 나가는 사람. 아. 은하대교.
은하대교. 오늘 코스 10개인가 있었는데
<laughs> 늦잠 자는 바람에 두 개로 단축했다.
2개 가니까 끝났네요. <laughs>
<laughs>
그렇군요.
은하교까지 걸으니 만보 완성.
<laughs>
<laughs>
콜라 하나. 사이다 하나?
그래?